나도 당신 만나고 만나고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여간 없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지게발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아이고 감사합니다.
동동구두 한 통만 사면 온 동네가 곱던 어머니. 지금은 잊혀진 추억의 이름 어머님의 동동구두. 바람이 문풍지에 울고 가는 밤이면 애원소를 호호 불면서 눈시울 적시며 서러워.
어머니 따라 고무신 사러 가면 멍멍개가 배를 쫓던 날, 흰가에 민들레 머리포로 흔들면 내 마음도 따라 날았다. 잃어버린 날 달아질세라 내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보리쌀 한번 이고 장에 가면 사오려나 검정 고무신 밤이면 밤마다 머리맡에 두고 보릿고개에서 잠이 들었네. 잃어버릴 날 달아질세라 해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휘휘 검정 고무신 우리 어머니.
노래 세 곡 했는데 몇십만 원 벌어서 안 해도 되겠다. 해? 알았어. 아유, 오늘 여기서만 받아도 일당 100이네. 어? 우리 오빠들 여기 우리 올 멤버 10년 멤버들. 이야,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빠 내장사만 계속하면 돈 계속 나오는 거냐? 예쁘나 내장사만 앞으로 30번을 해야 되겠다. <laughs> 아유, 다음 노래 뭐예요? 내장산이었어? 그렇지. 가을이니까 우리. 아유, 세상에 오빠. 아유, 이렇게 많은 돈을 그냥 50장을 다 주시고. 내가 오빠 사랑하는 거 알지? 내가 한번 안아줄게. 내가 한번 안아줄게. 아우, 세상에. 이게 웬일이야. 막 그냥 사람이 이뻐야 돼. 이뻐야 돼. 이렇게 처음 와도 막 많이 세상에. 아, 오빠 이따 새벽 4시에 시간 있죠? <laughs> 아유, 미실이가 원래 아무한테나 좀 껄떡거리는 건 있어. 그렇지만 여지까지 고장나서 계속 혼자야. 강아지 두 마리랑. 오빠가 준 거 내가 저탱이 안에도 놓게. 오빠가 세상에. 너무 귀한데. 자, 우리 저기 인천 오빠 돈을 핥아 먹으려면 내장산 가야 돼. 가자!
불어오면 곱게 물든 내장산아 저녁 노을 붉게 타면 고데기 단풍은 어디에 떨어지나. 망부석의 사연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내장사 쇠북소리 밤새고 둥지를 찾아 날개를 접는다. 가을빛 물들면 애기 단풍 치면은 찾아올까 어느 고운님 나를 찾아올까나 애장산으로. 남녀바람 깊어지면 내 마음도 깊어만 간다. 법당 앞 댓불 위에 새하얀 고무신 깊어가는 가을 달빛 망부석의 사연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내장사 쇠북소리 밤새고 둥지를 찾아 날개를 접는다. 가을빛 물들면 애기 단풍 치면은 찾아올까 어느 고운님 나를 찾아올까나 애장산으로.
저기 오빠 혹시 이런 거 하나 안 가져오셨어요? 개털로 온 거야 지금 미실이한테?
오빠! 오빠 나중에 와. 내가 이름을 지었어, 개털로. <laughs> 이러면서 또 한번 웃는 거지. 어? 왜 그래? 뭔 일이야? 아, 이렇게 우리 6시까지예요. 아직 언니 오빠들이 못 본 거 많습니다. 우리 햇님의 품바 서봉구님하고 같이 하던, 아이고 언니야, 나 오늘 옆하느라 다리가 쥐가 났어. 일로 와봐. 아유, 늦게 하는 바람에 옆만 졸라게 팔아가지고. 언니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 알았어. <laughs> 아유, 우리 언니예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 세상에, 제가 이렇게 10년을 넘게 소요산에서 하다 보니까 언니 오빠들이 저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 겁니다. 왜 지랄해 씨부랄 말망구야. 아, 가만히 있어. 인사할 거 많아. 아유, 저를 늘 이뻐하고 많이 챙겨주시는 한 7년 8년 동안 저를 많이 많이 도와주신 우리 회장님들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빌고요. 여기다 꼬부쳐는, 아유, 미리 돈 달라고 지랄해 노래 세 곡 했는데. 아유, 이리 와봐 그러면. 뭐라고? 연말연시 불우이웃돕기? 일단 속아보자. 일단 속아보자고. 우리 할배 얼굴을 봐요. 비록 얼굴은 개밥그릇같이 생기셨어도 저한텐 친정 아버지 같으신 분입니다. 야, 돈 날라간다! 내가 저기 꼭대기에서 어떤 오빠가 100만 원을 뿌려줬는데 바람에 다 날라가서 언니들이 다 주워줬어. 10원도 안 꼬붙이고 우리 할배만 훔쳐갔지. 아유 세상에.
야, 돈 놔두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돈 놔두고 일로래. 그래. 그 다음에 할배 주고 나니까 바로 뒤에 네가 이거를 또 얼른 목걸이 한 거야? 연말연시? 아유 고맙다 예쁘나. 야 내가 뭐야 뭐. 알았어 알았어. 난리 나네. 이거 어디서 났대야 씨부랄 거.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식구예요. 근데 저는요 이렇게 돈이 나가면 30분 내로 들어와요. 쟤네들은 4년이 지나도 안 들어와. 한 번 나가면. 왜 그럴까? 나는 IQ가 20인데 쟤네들은 18밖에 안 돼. 자, 다음 노래 가자. 멋진 인생 가자.
우리 만나는 하늘에서 맺어주신 천생연분일세. 아리랑 쓰리랑 아라리가 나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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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따로 있더냐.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객지 땅도 맞들려는 가볍다는데 세상살이 힘든 너는 함께 살아봐요. 아리랑 쓰리랑 아라리가 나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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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우울대지 말고 핑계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몰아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남자, 나는 당신의 여자. 언제나 멋진 당신의 가슴에 안겨 꽃이 되신 분대로.
아, 노래를 할 수가 없네. 돈을 많이 줘갖고. 아, 진짜. 아, 이거 봐. 내가 식구들한테 8만 원 뺏기니까 금방 12개 들어왔잖아. 4만 원이 남았잖아. <laughs> 내가 이런 사람이야. 우리 언니 오빠들 있잖아요. 6시까지 내 뒤에 나오는 햇님의 품바님을 꼭 봐야 돼요. 서봉구 품바님하고 같이 전국을 다니시면서 했다는데 이번에 미실이가 또 내가 얼굴만 예쁜 게 아니라 약간 똑똑하게 생겼잖아. 그리고 서봉구님 내가 꽉 잡았더니 그냥 별놈의 별 게스트가 다 오잖아 지금. 그래서 너무너무 미실이는 행복합니다. 아, 이런 자리까지는 여차지차 뭐 어려운 일도 많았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버텨온 미실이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언니 오빠들이 미실이만 보러 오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별년이 다 오고 별놈이 다 오는 자리야 이 자리가 이제. 그렇게 추운 겨울에도 언니 오빠들 오시면 즐거운 공연 잘하는 사람 계속 한 명씩 해놓을 테니까 우리 기본 식구들도 잘하지만 6시까지 늦게까지 계시면 날씨가 춥고 하니 제가 또 차라도 한잔 대접합니다. 제가 십몇 년 전부터 사랑했던 노래 님의 등불 한번 가겠습니다.
동쪽에서 부는 바람 이내 옷길 스칠러 서쪽에서 부는 바람 입에 살까 스칠러 하나밖에 없는 내 님이여 누가 볼까 두렵소.
장독 뒤에 숨길까 이래 등 뒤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세월 따라 변하는 게 내 얼굴이더냐. 강물처럼 흘러가는 가는 세월 야속하고 내 영혼을 심어 사랑하니 너가 볼까 두렵소. 장독 뒤에 숨길까 이래 등 뒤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내 사랑아, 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말을 물어보자. 황홀한 꽃가마에 너는 나를 태우고 어디까지 갈 거니? 말을 좀 해다오. 가는 길이 멀어도 나는 괜찮아. 언제라도 어디라도 너 가는 대로. 설마 설마 가다가 되돌아오지 마라. 사랑아 어서 가자. 쉬지를 말고. 사랑 사랑 행복지수 지금이 최고란다. 사랑아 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말을 물어보자. 황홀한 꽃가마에 너는 나를 태우고 어디까지 갈 거니? 말을 좀 해다오. 가는 길이 멀어도 나는 괜찮아. 언제라도 어디라도 너 가는 대로. 설마 설마 가다가 되돌아오지 마라. 사랑아 어서 가자. 쉬지를 말고. 사랑 사랑 행복지수 지금이 최고란다. 사랑아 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아, 속이 시원하네. 아유, 어떻게 뭐 볼만합니까? 야, 그래도 이렇게 또 다들 안 가시고 계시니까 힘이 나네요. 네, 너무 감사하고요. 아이고, 우리 언니 오늘은 그냥.
아유, 언니 오늘 막 갔어.